노래방 자막 제작해 볼게요. 소스 영상 하나 불러오기 위해서 컨트롤 I 키 눌러주세요. 그리고 배경으로 사용할 영상을 열기 하시고 타임라인으로 배치를 하실게요. 타입 툴을 선택해 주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 클릭한 다음에 노래 가사 두 줄을 타이핑 하시고요. 서체 종류와 크기를 지정해 주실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Effect Control에서 텍스트 옵션 펼치고요. 서체 종류 크기를 지정해 주세요. 그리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클립 길이는 영상 길이만큼 늘려주도록 하실게요. 텍스트 클립을 복제를 할게요. Alt키 꾹 누른 채로 3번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복제하시고요. 복제된 텍스트 클립을 클릭해 주세요. Effect Control 패널의 텍스트 옵션에서 Fill은 노란색을 주실까요? Fill은 노란색, 오케이. Stroke에 체크하고요. Stroke 색상을 빨강색으로 줄게요. 오케이 하시고요. Stroke 수치 드래그해서 굵기를 굵게 해주실게요.
텍스트를 또 하나 쓰도록 할게요. 별도 클립으로 생성되기 위해서 기존 클립이 선택이 되어 있으면 안 되겠죠. 타임라인 패널 빈 곳을 클릭해서 텍스트 클립 선택을 해제를 해 주시고요. Type Tool 다시 선택하고요. 프로그램 모니터 클릭한 다음에 아라비아 숫자 1을 타이핑하고 Selection Tool 선택할게요. 아라비아 숫자 1은 fill은 흰색에 stroke는 없음으로 해주실게요. Effect Control 패널로 가고요. 텍스트 꺽쇠 클릭해서 옵션 펼쳐주시고요. Fill 색상 상자 클릭하시고 흰색 지정해 주시고요. Stroke에는 체크를 해제를 해주세요. 그리고 크기는 조금 키워주셔도 되겠어요. 프로그램 모니터로 가서 숫자 1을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노래를 들어보시고 노래가 5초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그러면 텍스트 클립 두 개를 5초에서 시작되게 할 거예요. Time code 클릭하고 5점 엔터 치시고요. 텍스트 클립 두 개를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현재 indicator가 위치한 5초 뒤로 밀어 놓도록 할게요. 홈키 눌러서 indicator를 0초에 갖다 놓고요. 즉 숫자 1 클립의 앞쪽에 갖다 놓고요. 숫자 1 클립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Source Text Motion을 쓸 거예요. Effect Control 패널로 가서요. Source Text Stopwatch를 클릭을 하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로 와서 텍스트 숫자 1번을 따닥 더블 클릭하고 3으로 바꿔서 입력을 해 주실게요. 1초 뒤로 이동할게요. Time code 클릭하고 1점 엔터. 숫자 따닥 더블 클릭하고 2로 수정을 해주시고요. 또다시 1초 뒤로 갈게요. Time code 클릭하고 2점 엔터. 숫자 따닥 더블 클릭하고 1로 수정을 하시고 Selection Tool 선택한 다음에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홈키 스페이스바 눌러서 재생해 보세요.
홈키 누르시고요. Time code 클릭하고요. 3초로 갈게요. 3점 엔터. 그리고 클립의 길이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3초까지 잘라주시고 다시 드래그 오른쪽 해서 텍스트 클립과 나란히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재생을 해볼까요? 홈키 스페이스바. 이때 숫자 카운터는 이미지를 사용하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즉 손가락 3개 펼친 이미지, 2개 펼친 거, 하나 펼친 거. 2번 트랙 클립을 클릭하고요. 소스 텍스트 클립, 즉 숫자 3이 있는 길이까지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당겨 주실게요. 그러면 숫자가 카운트 될 때 2번 트랙 텍스트는 보이게 되겠죠. 즉 indicator를 드래그 해보면 숫자가 1, 2, 3 카운터 되면서 글자는 보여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트랙 글자가 보여지겠죠. 이제 3번 트랙 클립의 마스크를 그리기 위해서 3번 트랙 클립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Indicator를 3번 클립 앞쪽에 갖다가 붙여주세요. 그리고 Effect Control 패널로 가고요. 네모난 마스크를 그리기 위해서 Create 4 Point Polygon Mask를 클릭을 하실게요. 그러면 마스크가 생기고요. 마스크를 드래그해서 왼쪽 가사의 첫 번째 부분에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Mask Path Motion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Effect Control에서 Mask Path Stopwatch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0초의 keyframe이 찍혔고요. 가사를 들어보시고 동해물과까지가 나오는데 3초가 걸렸다. 그러면 현재 초에서 3초를 더해 주세요. Indicator 이동하고요. 마스크를 변형하기 위해서 마스크 1번 항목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오른쪽 두 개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선택한 포인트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하고 Shift 키를 누르신 다음에 과에서 멈추도록 할게요. 다음 노래가 1초 쉬었다가 시작이 된다. 그러면 현재 초에다가 1초를 다시 더해 주시고요.
마스크 패스의 오른쪽에 있는 현재 값 찍어주기 Add Remove Keyframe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1초 동안은 변함이 없겠죠. 노래 가사와 자막의 싱크는 이 키프레임 간격을 좁게 또는 넓게 조절을 해서 싱크를 시켜줄 수가 있겠고요. 다음 현재 초에다가 6초를 더해 주도록 할게요. 타임코드 클릭 6초를 더해 주세요. 그리고 마스크 1번 항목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오른쪽 두 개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하고 Shift 키를 눌러서 가사의 끝까지 마스크 크기를 변형시켜 주도록 할게요. 마스크를 하나 더 생성하도록 할게요. Effect Control 패널에서 4point Polygon Mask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마스크 2번이 생겼고요. 프로그램 모니터로 와서 마스크의 안쪽을 드래그해서 두 번째 줄 앞쪽에 마스크를 배치를 하실게요. 2번 마스크 하단에 있는 Mask Path Stopwatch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현재 인디케이터가 위치한 곳에 키프레임이 찍혔고요. 현재 초에다가 9초를 더해 주실게요. 그리고 마스크 2번 항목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로 오셔서 두 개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신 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Shift 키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가사 끝까지 드래그를 해 주실게요. 여기까지 재생을 해서 확인할게요. 홈키 누르시고요. 스페이스바.